송나라는 수많은 외세의 침략을 받았는데요. 요나라의 침공을 받아 결국 전연의 맹을 맺고 매년 요나라에 막대한 돈을 바쳐야 하는 신세가 되었죠. 이후 요나라가 쇠퇴하기 시작하면서 나타난 금나라에 의해 송나라는 황제였던 흠종과 휘종이 포로가 되고 황후와 공주들이 처참한 일을 겪게 되는 정강의 변이 일어납니다. 이때 휘종의 군함이던 조구는 송나라의 수도 개봉에 있지 않았던 덕분에 황족 모두가 포로로 잡혀갈 때 그는 장강 남쪽으로 도망칠 수 있었고, 이후 남쪽으로 도망쳐왔던 신하들의 추대를 받아 송나라의 10대 황제 송고종으로 즉위하게 되었죠. 지금은 정강의 변을 기점으로 이전을 북송, 이후를 남송이라 부르지만 같은 왕조이긴 하기 때문에 송고종은 10대 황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악비 한세충 등이 활약하고 희대의 간신 진회도 등장한 시기이죠. 어쨌든 그 이후로 금나라를 잘 막아낸 남송은 쭉 이어져 내려오는데요. 결국엔 그 다음 등장한 원나라에 의해 멸망하게 되죠. 오늘은 요나라, 금나라의 침략에도 끈질기게 잘 버티던 송나라가 결국 원나라의 공격으로 멸망하게 된 최후의 전투, 애산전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전 세계를 호령하던 세계 최강의 원나라 기병은 세계를 휩쓴 뒤 남송을 향해 쏟아져 내려오고 있었죠. 그런데 세계 최강의 군대는 남송에 의해 가로막혀 버리는데요. 그 이후 1235년부터 1279년까지 무려 44년 동안 남송은 놀라운 저력을 발휘해 원나라 군을 막아내는데 성공했던 것입니다. 원나라 입장에서는 오랜 기간 굴복하지 않는 송나라를 상대하는데 굉장히 애를 먹기도 했지만 점점 전세는 기울기 시작하면서 마침내 원나라 군대는 남송의 수도 임안을 포위할 수 있었죠. 수십 년 동안 너무나도 격렬히 버티고 버텼던 남송을 드디어 끝낼 수 있는 최종장에 다다랐던 것입니다. 이에 남송 조정은 원나라에 사신을 보내 화의를 요청했지만 당연히 거절을 당했고, 결국 고작 6세 되지 않았던 공제는 할머니 사태후와 어머니 전태후와 함께 원나라에 항복하고 말았죠. 하지만 원나라와 끝까지 싸울 것을 결의한 3명의 신하가 있었으니 이들은 송말삼걸이라고 불리는 문천상, 육수부, 장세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광 조하와 위왕 조병 등 어린 황자들을 데리고 남송의 재부흥을 위해 도망쳐 길고 긴 방랑길에 오르게 되었죠. 그리고 3명은 남송 부흥군을 조직한 뒤 회의를 거쳐 나이가 제일 많던 조하를 황제로 올렸는데 그가 바로 송단종입니다. 나이가 많았다고 해도 송단종은 겨우 7살밖에 되지 않았었죠. 그리고 부흥군은 중국 동남지방의 해안선을 따라 계속 도망치며 쫓아오는 원나라의 추격군에 맞서 항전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기울어져 버린 대세는 거스를 수 없었고 송나라의 수많은 호족들도 하나 둘 원나라에 항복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육수부는 도망치는 와중에도 송단종이 훗날 훌륭한 황제로 자라면 분명 송나라가 다시 부흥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해 송단종과 위왕 조병 등에게 제왕학이나 여러 학문들을 시간이 나는 대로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격렬히 저항했던 남송이 다시 세력을 불린다면 골치 아파질 것이 두려워진 원나라군은 집요하게 부흥군을 추격하고 있었죠. 그렇게 원나라군은 1278년에 복주를 함락시켰고 이후에 천주마저 함락시키면서 부흥군을 끈질기게 쫓아왔습니다. 결국 부흥군은 원나라 군대를 피해 중국 대륙의 남쪽 끝 애산까지 내려가기로 마음먹은 뒤 배를 타고 남쪽을 향해 도망치게 되었죠.
그런데 제대로 된 배를 구할 수 없었던 부흥군은 결국 바다에서 표류하고 마는데 이때 강한 태풍을 만나는 바람에 송나라의 군인의 40%가 물에 빠져 목숨을 잃었고 단종까지 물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이 일로 인해 병에 걸려 단종은 9살의 어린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부흥군은 이런 참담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이후 단종의 동생이던 위왕 조병을 다음 황제로 옹립한 뒤 원나라에 대한 저항을 계속 이어나갔죠. 위왕 조병이 바로 송나라 마지막 황제 송소제입니다. 송소제가 황위에 올랐을 나이도 고작 7살밖에 되지 않았었죠. 그리고 길고 긴 시간을 지나 마침내 애산에 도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부흥군은 애산을 최후의 거점으로 삼고 결사항전을 이어나갈 것을 마음먹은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으니 애초에 애산이라는 작은 섬지역을 거점으로 삼은 이유가 바로 몽골 쪽이 해상에서 약하다는 것을 노린 것이었지만 몽골은 장홍범같이 항복한 한족 장수들을 이용해 대규모 수군을 편성했기 때문에 이 계책은 물거품이 되고 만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진 송나라는 원나라 군대의 상대가 절대 될 수 없기도 했고 이미 나라라고 할 만한 정도가 아니었지만 쿠빌라이 칸 입장에서는 그들을 가만히 뒀다간 남송인들 저항의 구심점이 될 것이라 여겼기에 그들을 끝내버리기 위해서 장홍범을 원수로 삼아 부흥군을 공격하라 명했죠. 장홍범은 먼저 육지에 남아 부흥군을 이끌며 게릴라전을 벌이던 문천상을 공격해 결국 문천상이 포로로 갇혀버리게 되었고 이후 애산에 갇힌 남송 부흥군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멸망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각지에서는 남송 부흥군을 돕기 위해 약 20만 명의 의병이 몰려들었고 송나라 황실과 운명을 함께할 것을 결의했죠. 장홍범이 이끄는 원나라 대군이 코앞까지 들이닥친 걸 본 장세걸은 배수진을 친다는 각오로 섬에 있던 황궁과 거처들을 모두 불태워버리고 모든 병력과 황제까지 배에 타라고 한 뒤 천여 척의 배를 서로 묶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화공에 당할 것을 대비해 배에다가 진흙을 발라 불이 붙지 않도록 조치했죠. 이는 결사항전을 각오한 것이기도 했으며 한편으로는 누구도 도망갈 수 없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도 육수부는 배 위에서 여전히 어린 송소제의 교육을 시키고 있었다고 하죠. 이후 몇 차례에 걸쳐 두 나라 군대는 전투를 치렀고 남송부흥군이 분전하며 여러 번 원나라 군대를 격퇴시켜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이에 장홍범은 애산에서 밖으로 나가는 모든 해로와 육로를 차단한 뒤 보급을 끊어버리는 계책을 썼는데요. 그러자 식량과 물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부흥군은 굶주림과 탈수에 시달리기 시작했으며 너무 목이 말라 바닷물을 마시는 병사도 있었지만 당연히 더 목이 마르거나 구토하는 일이 벌어지기도 했죠. 그렇게 오랜 기간 이어져 오던 양측의 대치는 원나라 군대의 부원수로 이항이라는 인물이 합류하면서 끝이 나게 됩니다. 1279년 3월 이항이 합류한 뒤 장홍범은 곧장 군을 재정비했고 다음날 아침이 되자 곧바로 함대를 출진시켰죠. 이미 오랜 기간 굶주림과 갈증으로 진이 다 빠져있던 부흥군은 기를 쓰며 열심히 싸웠지만 원나라 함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부흥군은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 화살에 맞아 죽거나 부상당하면서 결국 혼란에 빠져버렸고 얼마 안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기 시작했죠.
또한 배를 묶어놓았기 때문에 후퇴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원나라 병사들이 송나라 배로 뛰어들어 근접전투가 벌어졌고 그 결과 엄청난 수의 부흥군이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남송의 지휘관들 역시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바다로 뛰어들었으며 이미 대세가 기울었다는 걸 안 장세걸은 최후의 돌파를 해 전장을 빠져나가기 위해 육수부와 송소재를 데려오라고 명령했죠. 그런데 얼마 안가 장세걸에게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육수부는 배 안에서 송소재에게 대학을 강론하고 있던 중 원나라 군대가 바로 앞까지 몰려왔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송소재에게 오랑캐들에게 붙잡혀 욕을 당하시느니 차라리 이 노신과 함께 바다에 몸을 던져 구천에 계신 조상님들을 뵙는 것이 대송나라의 천자로서 떳떳한 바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죠. 이에 송소재는 육수부에게 업힌 채 바다에 뛰어들기 직전 내 다시는 제왕의 핏줄로 태어나지 않겠다라고 절규한 뒤 둘은 같이 바다에 투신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렇게 남송 역시 멸망하면서 지도상에서 송나라라는 나라는 지워져 버렸죠. 이후 송소재의 어머니이던 양태후도 절망하며 바다에 뛰어들어 자결했으며 남송의 황족과 귀족들 그리고 많은 수의 원나라의 지배를 거부한 군인과 백성들도 장렬히 전사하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장세걸은 대월로 망명의 후일을 기약하기 위해 남아있는 함대를 이끌고 퇴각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바다 위에서 폭풍우를 만나게 되는데 이때 장세걸은 하늘이 송나라를 망하게 하려거든 나의 배를 모조리 바닷속에 가라앉게 하소서 라고 소리쳤다고 합니다. 결국 하늘도 송나라를 망하게 하려 했는지 배들은 모조리 침몰해 장세걸과 송나라 부흥군은 모두 수장되고 말았죠. 훗날 원나라 기록에 의하면 다음날 바다 위에 떠오른 시신만 10만 구가 넘었다고 합니다. 또한 대도로 끌려간 문천상마저 처형당하면서 남송 부흥운동 역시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죠. 애산전투가 있고 나서 약 60여 년 뒤 막강하던 원나라의 명운도 위태로워진 원나라 후기, 호주라는 곳에 가난뱅이 농부 주호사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주호사의 장인어른은 당시 99세까지 살았을 정도로 장수를 했었는데요. 이 노인이 바로 애산전투에 참전했다가 겨우 살아남은 생존자였던 것이죠. 노인은 평생의 자랑이 장세걸을 모시고 끝까지 원나라와 맞서 싸웠던 것인데 전우들 대부분이 목숨을 잃은 것 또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상처였던 것이죠. 노인이 과거 애산전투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면 같은 이야기를 몇 번이고 했어도 말하던 노인도 듣던 사람들도 모두 눈물을 훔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인에게 두 딸이 있었는데 한 명이 주호사에게 시집온 진씨였고 주호사와 진씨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중 한 명이 바로 주중팔이라는 인물이었죠. 원나라의 공격에 끝까지 항전하던 한족병사의 손자인 이 주중팔은 훗날 원나라를 무너뜨리고 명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주원장이라고 합니다. 이는 명나라가 세워질 때 명분도 있어야 하고 뭔가 신화적인 일을 가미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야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려 들을 필요가 있어 보이긴 하죠. 하지만 주원장의 외할아버지가 애산전투의 생존자였을 확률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송나라에 처절했던 최후 애산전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중국의 유명한 수전하면 적벽대전이 떠오르는데요. 적벽대전은 다들 잘 알다시피 주유가 이끄는 오나라군이 조조의 위나라군을 화공으로 크게 무찔러버린 전투였죠. 그런데 그로부터 약 1100여 년 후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파양호대전인데요. 파양호대전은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의 군대와 당시 최고의 군벌이던 진우량의 군대가 맞붙은 전투로 이때까지만 해도 세계 최대 규모의 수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주원장이 중국 최강자 자리를 꿰차게 된 것이죠. 오늘은 주원장이 역사의 승리자가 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전투, 파양호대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중국 대륙을 지배하고 있던 왕조는 바로 원나라였죠. 유럽 지역까지 전 세계를 공포에 몰아넣었던 원나라는 14세기에 이르러 점차 나라의 명운도 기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1351년 유복통이 일으킨 홍건적의 난을 시작으로 수많은 지역에서 농민 반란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죠. 그중 장강의 남쪽에서 반란을 일으킨 세력 중에서는 굉장히 강력한 세력도 많이 있었습니다. 바로 무창을 거점으로 한 진우량과 그리고 평강을 거점으로 한 장사성이 있었죠. 또한 1355년 홍건적의 수장이던 곽자흥이 죽고 나서 그 세력을 이어받은 주원장은 요녕안과 유통해라는 장군 두 명이 천여 척의 배를 이끌고 와 자신에게 항복하자 이를 이용해 강을 건너 강남으로 세력을 확장하면서 이후 태평과 채석우저 그리고 응천부까지 손에 넣었고 그렇게 진우량 장사성과 더불어 강남의 강력한 세력으로 급부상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지배하고 있는 지역은 서로 인접해 있었기에 지속적으로 크고 작은 전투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었죠. 한편 진우량은 원래 예문준이라는 인물 휘하에 있었는데요. 이 예문준은 주군으로서 서수위라는 사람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서수위가 천완이라는 나라를 세웠지만 원나라와의 전투에서 패배의 세력이 약해졌고 이후 서수위는 모든 힘을 잃고 예문준에게 좌지우지되는 신세로 전락했죠. 그러던 1357년 진우량은 예문준을 습격해 죽여버리고 서수위의 세력을 통째로 집어삼켜버렸습니다. 이후 진우량은 수많은 지역을 먹어버리면서 장강 이남의 최대 세력이 되었죠. 그렇게 진우량과 주원장은 태평을 경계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1360년 진우량은 주군이었던 서수위까지 암살하고 자신이 스스로 황제의 자리에 오른 뒤 주원장을 공격하러 나섰죠. 그리고 얼마 안가 태평을 빼앗은 진우량은 장사성에게 사신을 보내 함께 응천부를 공격하자고 권했습니다. 당시 주원장 입장에서는 진우량도 막기 힘든데 장사성까지 공격해 온다면 도저히 막을 방법이 없는 상태였죠. 당연히 응천부에서는 난리가 났고 주원장은 역대 최대 위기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주원장 휘하의 장수들은 항복하자는 주장과 종산으로 도망친 뒤 굳게 수비만 하자는 주장, 그리고 그냥 맞부딪혀 싸우자는 주장 등 의견이 분분한 상황이었죠. 결국 주원장은 싸우자는 주장을 받아들여 곳곳에 매복을 시킨 뒤 진우량 군대를 포위해서 공격하자는 작전을 세웠고 마침내 용만이라는 곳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되었죠. 이때 양군의 수군이 뒤엉켜 싸우는 와중 육지에서도 주원장의 군대가 협공을 가하자 진우량의 군대는 결국 엄청난 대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진우량은 작은 배로 옮겨 탄 뒤 급하게 달아날 수밖에 없었죠. 이때 주원장 입장에서 정말 다행스러웠던 것은 그가 가장 우려하고 있던 장사정과의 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인데, 당시 장사정 역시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지만 강음을 지킨 오량에게 막혀서 진입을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주원장은 최대의 위기를 벗어나는 동시에 지금까지 우세했던 진우량과의 격차를 많이 줄일 수 있었죠. 주원장은 기세를 몰아 이제는 공세적인 태도로 진우량을 밀어붙이기 시작했는데 이후 태평을 다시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우량도 당하고만 있을 순 없었기에 반격에 나섰지만 또다시 패배해 거점이던 안경, 강주, 남창 등 수많은 영토를 빼앗기면서 근거지이던 무창까지 물러나는 수모를 겪어야 했죠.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주원장은 급속도로 성장한 반면 최강자로 군림하던 진우량의 세력은 점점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진우량은 마침내 결단을 내리게 되었죠. 진우량은 모든 전력을 동원해 주원장과 맞붙어 다시 형세의 역전을 꾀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30m 높이나 되는 대형 전함 수백 척을 거느리고 60만 대군을 동원해 남창으로 향했죠. 이때 주원장은 장사성의 영토인 안풍을 공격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만약 진우량이 남창을 함락시키게 되면 주원장의 군대는 퇴로가 막혀 앞뒤로 장사성과 진우량의 공격을 고스란히 당해야 했던 것이죠. 그렇게 진우량 군대는 순식간에 남창을 포위해버렸으며 남창을 공략하기 위해 운제와 충차 등 모든 것을 총동원해 남창을 공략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남창을 지키던 주문정과 등유는 85일간이나 악착같이 버텼고 그 사이에 주원장은 안풍의 포위를 풀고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진우량은 어쩔 수 없이 파양호까지 군대를 후퇴시킬 수밖에 없었고 주원장은 20만의 병력을 동원해 파양호까지 진격한 뒤 진우량과의 운명을 건 결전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진우량의 수군 함선은 굉장히 높고 컸던 반면 주원장의 배는 작은 소함선으로 고개를 들어야지 적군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였는데요. 진우량의 대형 전함들은 배와 배 사이를 사슬로 잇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느렸지만 주원장의 배들은 작지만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었죠. 그렇게 1363년 7월 21일 새벽 조용하던 파양호는 수십만 대군이 외치는 함성 소리로 가득 차면서 마침내 양군의 격돌이 시작되었습니다. 대혼전 속에서 주원장의 함선들은 진우량의 대형 전함의 공격으로 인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진우량군의 장수인 장정변이 주원장이 타고 있던 함선을 발견해 이를 노리고 달려들면서 주원장은 목숨을 잃을 뻔한 위태로운 지경에 이르기도 했지만 상우춘이 화살을 쏴 장정변을 물러나게 한 덕분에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 만큼 굉장히 힘든 전투였던 것입니다. 다음 날인 7월 22일 전투에서도 진우량은 모든 전력을 쏟아부었는데요. 대형전함의 위용에 주원장의 군대는 사기가 꺾일 대로 꺾여버리고 말았고 전투에 나서려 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에 주원장은 직접 전선에 나가 지휘를 이어나가며 우물쭈물하는 자는 스스로 베어버리기까지 하면서 전투를 독려했습니다. 그러자 주원장의 병졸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결전에 임하면서 피 튀기는 엄청난 대열전이 벌어졌죠. 게다가 이번에는 주원장의 곁에 있던 유기가 다른 배로 도망쳐야 한다며 소리치자 주원장은 영문도 모른 채 다른 배로 이동했는데 이후 석포가 날아와 주원장이 타고 있던 배를 박살내버리기도 할 만큼 위태로운 전투였습니다. 그 정도로 여전히 진우량군이 엄청나게 우세한 상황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진우량군에도 문제가 있었는데 모든 전력을 쏟아부어 남창을 공략하려 했지만 실패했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피로도가 누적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전투가 있기 전 주원장은 몰래 병력을 보내 진우량의 퇴로를 막아버렸기 때문에 진우량의 부대는 보급까지 원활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난전이 한창이었을 때 갑자기 동북풍이 굉장히 맹렬한 기세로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하늘이 내려준 기회라 여긴 주원장은 7척의 불붙은 배를 진우량의 함대로 돌진시켰고 서로 엮여있던 진우량의 대함선들은 모조리 타들어가기 시작했죠. 거센 바람도 한몫 단단히 하다보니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연기와 화염이 하늘에 가득했으며 호수는 불빛이 비친 건지 병사들이 흘린 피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호수 전체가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이에 진우량의 군대는 엄청난 혼란에 빠지고 말았고 소형전함 위주였던 주원장의 수군은 오히려 기동력을 십분 발휘해 기세를 몰아 진우량군의 무서운 공세를 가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불에 타서 죽고 물에 빠져 죽은 병사도 엄청 많았고 전투 중에 죽은 병사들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았습니다. 심지어 진우량의 동생으로 용맹과 지략이 뛰어났던 진우인도 이때 전사하고 말았으며 그렇게 진우량군은 괴멸적인 타격을 받고 말았죠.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진우량은 결국 퇴각하려고 했지만 이미 퇴로까지 막혀버린 탓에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진우량은 또다시 며칠간 주원장군과 대치하다가 포위망을 뚫고 무창으로 도망치려 했지만 실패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식량까지 바닥이 나자 진우량군 내에서는 굶어 죽거나 도망치는 병사들이 속출했죠. 그러자 어쩔 수 없이 진우량은 남아있던 모든 전함을 이끌고 호수 입구로 돌진해 들어간 뒤 죽을 힘을 다해 싸웠지만 결국 벗어나지 못했고 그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피해는 커지고 밀리는 상황 속에 결국 진우량은 화살에 눈과 머리를 관통당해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태자였던 진선화도 사로잡혔으며 주원장의 목숨까지 위협했던 장수 장정변이 진우량의 시신과 둘째 아들 진리를 데리고 무창으로 탈출하는 데 성공했죠. 그렇게 진우량의 60만 대군은 모래성 무너지듯 처참하게 무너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진우량의 둘째 아들 진리는 무창에 돌아간 이후 제위를 이어받았지만 이미 세력을 다시 키우기에는 기세가 꺾일 대로 꺾여 있었기에 이듬해인 1364년 주원장이 무창을 포위하자 성문을 열고 항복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완전한 승리를 거둔 주원장은 진우량이 거느리고 있던 장강 중류의 광대한 지역까지 손에 넣으며 마침내 장강 이남 최강의 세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파양호 대전은 중국 전쟁사에서 소수의 병력으로 승리를 거둔 대단한 전투 중 하나가 되었죠. 그리고 주원장은 이후 주적이던 장사정과 원나라를 몰아내고 중국 대륙을 통일한 왕조인 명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건주여진을 통일하고 1616년에 한으로 즉위한 뒤 후금을 세운 누르하치는 1618년 7가지의 원한인 7대 한을 이유로 내걸고 명나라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명나라의 무순이라는 곳을 공격해 함락시키고 말았죠. 이에 명나라는 양호를 총지휘로 임명하고 누르하치와 여진을 토벌하라 명했는데요. 그렇게 사르후라는 곳에서 명나라와 조선, 후금 그리고 여진까지 각 나라들의 명운을 걸고 격렬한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투 이후 만주는 후금이 차지하면서 이후 명나라가 멸망하고 청나라가 세워지는 계기가 되죠. 오늘은 명나라에 맡기만 하던 후금이 마침내 명나라를 개박살내고 대제국이 되는 초석이 된 전투, 사르후 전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선전포고를 하고 무순을 함락시키기까지 한 후금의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 명나라는 양호를 총지휘로 삼고 후금을 공격하기 위한 준비에 들어갔죠. 그리고 양호는 후금 북쪽에 있던 해서여진의 예어부와 조선의 사신을 파견해 지원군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허부는 한참 누르하치와 대립하고 있었기 때문에 명나라의 요청에 바로 응했는데요. 당시 조선의 왕이던 광해군은 출병을 꺼리며 차일피일 시간만 끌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임진왜란 때도 명나라의 도움을 받았었기 때문에 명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했고 결국 도원수 강홍립에게 14,000명의 병력을 주어 명나라를 돕게 했습니다. 그리고 1619년 명나라군은 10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4개로 나누어 허투알라를 향해 진격하게 했죠. 이렇게 출진한 조명연합군 중 마림이 이끄는 북로군은 예허에서 보낸 지원군과 함께 개원에서 출발했고 두송이 이끄는 서로군은 심양에서 출발하여 허투알라에 가기 직전인 사르후에서 합류하기로 한 것이죠. 그리고 유정이 이끄는 동로군은 강홍립의 조선군과 함께 단동에서 출발해 허투알라를 향해 진격했으며 남로군을 이끄는 이어백은 요양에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3월 1일까지 사로군 모두 사르후에서 만나 허투알라를 포위한 뒤 우세한 병력을 내세워 공성전을 펼치자는 것이었죠. 그리고 총사령관이던 양호는 예비병력과 함께 후방인 심양에서 대기하면서 전군을 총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각지에서 명나라의 대군은 후금의 목을 서서히 죄어오고 있었던 것이죠. 당시 후금군 병력은 약 3, 4만 명 밖에 되지 않았던 탓에 병력수로는 조명연합군에 비해 뒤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누르하치는 명군이 네 갈래 방향으로 진격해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여진기병의 빠른 기동력을 잘 이용하면 승산이 있을 거라 생각했죠. 거기다가 전투를 벌이는 지역은 누르하치가 약 30여 년간 매번 전투를 벌이던 곳으로 손바닥 보듯 전장을 훤히 꿰뚫고 있었으며 그곳의 날씨에도 굉장히 익숙했던 것입니다. 누르하치는 허투알라에서 명군이 모이기 전에 각개격파를 하기 위해 전군을 이끌고 출진하게 되었죠. 한편 사르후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던 심양에서 출발한 두송은 다른 부대들보다 일찍 도착했던 탓에 후금이 미리 비워놓았던 무순을 함락시켰는데 이때 기세등등해진 두송은 다른 부대가 오기 전에 혼자 공을 독차지하려고 자신의 부대만 이끌고 더욱 깊숙한 곳으로 전진하게 됩니다. 호나를 건넌 두송의 부대는 사르후에 2만의 병력을 대기시킨 뒤 자신은 10,000명의 병사를 이끌고 후금이 방어를 위해 성을 쌓고 있다는 개번성을 향해 공격해 들어가게 되었죠. 하지만 이런 두송의 움직임은 누르하치에게 모두 전해지고 있었는데요. 누르하치는 8기 중 2기를 팔람인 홍타이지에게 내주어 개번성을 지원하게 하고 나머지 6기를 이끌고 2만 명의 명군이 대기 중이던 사르후를 급습해버렸습니다. 어둠을 틈타 공격을 감행했던 덕에 금세 명군은 혼란에 휩싸이게 되었고 결국 명군은 전멸에 가까운 타격을 입게 되었죠. 한편 두송도 개번성으로 향하던 중 후금의 매복을 만나 고전하고 있는 상황에 후방에 있던 아군이 전멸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패전 소식은 전체 명나라군에 빠르게 퍼져나가면서 사기가 바닥을 치게 되었는데 누르하치는 이 순간을 놓치지 않고 두송군 후방으로 돌격해 이 부대마저 전멸시켜버렸죠. 두송 역시 화살에 맞아 전사했을 정도로 처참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후 누르하치는 달아난 명나라 패잔병들을 정리하고 다녔는데요. 이때 마림이 이끄는 북로군이 서로군의 전멸 상황을 전혀 모른 채 상간하다라는 지역에 도착하게 되었죠. 북로군은 마림의 병력 19,000명과 범종안과 공현수가 각각 5,000명의 병력을 이끌고 있었습니다. 1619년 3월 2일 두송군의 전멸 소식을 들은 마림군은 상간하다에 거마작을 배치하고 참호를 팠으며 뒤에는 대포를 배치시켜 후금군의 공격에 대비하는 한편 범종안과 공현수에게는 본대 양 측면에 진을 쳐 후금군이 다가오면 함께 협공을 하거나 위기에 처했을 때는 서로 구원군을 보내주는 것으로 정했죠.
마림군을 노리고 있던 후금군은 누르하치의 둘째 아들 다이샨이 이끌고 있던 부대였는데요. 생각보다 마림이 구축한 진영이 견고하자 누르하치와 홍타이지에게 원군을 요청했습니다. 이후 상가나다에 도착한 누르하치는 기병 절반을 말에서 내리게 한 뒤 거마작을 치우게 하고 이후에 대기하고 있던 기병이 돌격하는 것으로 작전을 세웠고 또한 상가나다 동쪽에 있던 산을 장악해 위에서 아래로 공격해 들어가기로 마음먹고 병력을 보냈죠. 하지만 마림은 누르하치의 전략을 간파해 즉시 산으로 군대를 보냈고 그렇게 양측 군대는 격돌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다이샨은 양측이 교전하고 있던 곳으로 돌격해 들어갔고 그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명나라군은 밀리기 시작했죠. 그런데 당시 마림과 사이가 나빴던 반종환은 마림의 부대가 밀리는 상황에서도 구원부대를 보내지 않았는데요. 결국 마림의 부대는 개박살나 도망치고 말았죠. 이후 들이닥친 후금군에 의해 반종환도 전사해버렸고 마림은 몇몇 안 남은 부하들을 이끌고 개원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해서여진 예어부 지원군도 전투를 포기하고 자국으로 철수해버렸죠. 한편 마림군이 작살나고 있을 때 유정이 이끄는 동로군은 허투알라 남쪽을 방어하는 후금의 수비대를 격파하고 별탈 없이 진격하고 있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누르하치는 다시 후금군을 재정비한 뒤 다이샨에게 그들을 막으라고 보냈죠. 이후 유정군은 아부다리강 근처에서 소수의 후금군과 교전 후 후퇴하는 후금군을 따라 적진 깊숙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명군의 총사령관이던 양호는 서로군과 북로군이 전멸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미 이 작전을 망쳤다고 생각해 동로군 유정과 남로군 이여백에게 퇴각명령을 내렸던 것이죠. 그러자 이여백의 남로군은 진군이 더뎠던 덕에 퇴각명령을 받고 곧바로 남쪽으로 퇴각하기 시작했지만 문제는 유정의 부대였습니다. 유정 역시 이 퇴각명령을 받고 나서 다시 단동으로 퇴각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왔던 나머지 후금군의 철기병에 덜미를 잡히고 만 것이죠. 그리고 얼마 안가 다이샨과 홍타이지 그리고 누르하치가 세 방향에서 유정의 부대를 포위한 뒤 일제히 공격을 퍼부어 유정의 부대마저 전멸에 가까운 피해를 입었던 것입니다. 유정도 이때 전사하고 말았는데 그의 죽음에 대해 자결했다는 이야기와 폭약과 장작을 쌓은 뒤 부하 장수들과 함께 자폭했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후금의 기록에 의하면 전투 중 얼굴이 잘리는 부상을 입었음에도 홀로 분전하다가 화살을 맞고 장렬하게 죽었다고 하죠. 어떻게 죽었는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어쨌든 이 전투에서 유정마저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한편 유정군의 후방부대는 늦게 출발했었기 때문에 아부다리 남쪽 부차라는 곳에 있었는데요. 다이샨은 유정의 동로군을 패퇴시킨 다음 기세를 몰아 이곳 부차까지 내려온 뒤 조명연합군을 기습해버렸죠. 심지어 이곳은 평원지역이었기 때문에 강한 기병이 있던 후금군에게는 굉장히 좋은 전장이었습니다. 동로군 후방에 있던 강홍립과 조선군은 조총과 장창으로 다이샨의 후금군과 맞서 싸웠지만 때마침 강한 역풍으로 인해 불이 꺼지고 연기가 앞을 가려버렸죠. 이 틈을 이용해 후금군은 기병의 빠른 기동력으로 선봉부대를 돌파했으며 조선군 장수 김응하가 끝까지 맞서 싸우다 전사했습니다.
김응하는 치열한 전투 중 주위 아군이 모두 목숨을 잃고 혼자 남게 되자 버드나무에 의지해 큰 활 3개를 들고 싸웠는데 화살이 떨어지자 칼을 들고 싸웠고 칼이 부러지자 칼자루만 들고 싸우다 결국 지쳐 쓰러져 숨을 거두었다고 하죠. 그가 쓰러졌을 때 수십 개의 화살과 창을 맞은 상태에 가슴팍을 창이 관통하기까지 했지만 끝까지 싸우다 장렬히 전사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다이샤는 감명을 받아 김응하의 시신을 거두어 장사를 지내주었고 의류장군 또는 유화장군이라 부르며 존경을 표했다고 하죠. 또한 김응하는 죽기 직전 옷을 찢어 자신이 전사한 날짜를 피로 쓴 다음 말 목에 맨 뒤 집에 돌아가서 전하라라는 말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 말은 3일 후에 강원도 철원에 있던 김응하의 집에 도착했는데 그의 동생 김응해는 그 혈서를 매장하고 김응하의 무덤을 만들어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서를 전달한 말은 여물도 먹지 않고 있다가 굶어 죽었는데 사람들은 그 말이 의리를 지킬 줄 안다고 해서 관을 만들어 매장해 주었다고 하죠. 어쨌든 결국 이 부차전투에서 조선군은 약 9천여 명이 전사하고 말았고 명군 역시 뼈아픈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후 포위된 강홍립과 조선군은 항복하라는 후금의 요구에 결국 투항할 수밖에 없었으며 그렇게 동로군 역시 처참하게 괴멸되었죠. 그리고 이어백이 지휘하던 남로군은 요양까지 후퇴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북경 조정에서 자신에게 패전의 책임을 물으려 하자 처벌이 두려웠던 나머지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후금군은 10만 명나라군을 그야말로 개박살낸 이후 얼마 안가 개원과 선양, 요양성을 함락시키고 마침내 요동 지역을 독차지하게 되었죠. 그리고 명나라는 당시 최고의 장군들을 한 번에 모조리 잃게 되는 뼈아픈 타격을 입었고 이후 후금군을 상대로 방어만 하게 되었으며 후금은 만주를 다 차지하고 나서 이제는 더 넓은 대륙인 명나라 전체를 넘보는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